여기는 알버타인 슈퍼마켓인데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알버타인에도 우리나라 라면을 팔고 있습니다. 김치라면이네요. 신라면에서 나온 김치라면. 그 다음에 신라면도 팔고 있어요. 아마 수출용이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먹고 있는 김치라면과 신라면이 어떻게 다른지. 그 외에도 이 일본 건데요. 일본에 이 보면 닛산에서 나오는 이 라면도 있고요. 컵라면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 그 다음에 여기는 염염이라고 아주 오래된 브랜드.
안녕하세요. 그레고리 박사입니다. 해외에서 라면을 사서 끓여 먹으면 더 맛있다는 말이 있어서 제가 데니에게 한국 라면을 좀 끓여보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하하하하하. 글쎄요, 라면 가공업체 관계자들 말로는 대체로 맞는 이야기라고 인정하는 편인데 해외로 수출하거나 현지에서 직접 생산한 라면은 건더기 양이 많고 더 크다고 합니다만, 데니가 이곳 동네 현지 마트에서 사온 신라면을 보면 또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식품 관계자들 이야기는 건더기의 양보다 스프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들 합니다. 라면 성분을 보면 L글루타민산 나트륨, 우리가 흔히 말하는 MSG입니다. 감칠맛 나는 MSG는 해외 수출용 라면 겉포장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제 앞에 신라면이 있습니다. 제 왼쪽에 있는 라면은 한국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국내 내수용이고요. 오른쪽 라면은 이곳 네덜란드에서 판매되고 있는 수출용 신라면입니다. 조금 후에 데니에게 수출용 신라면과 국내 신라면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덜란드에서 코비와 함께 살고 있는 데니입니다. 겉 표지를 보시면 그 대동소이합니다. 매울 신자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조리의 사진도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는 국내산에는 이 쇠고기가 좀 넣으면 맛있다고 나와 있지만 여기는 그냥 야채로 되어 있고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SG의 논쟁은 지금으로부터 약 11년, 그러니까 2010년 한국에서의 MSG 논쟁이 그 당시 뜨거웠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TV 먹거리의 고발 프로그램에서 MSG 어쩌고 저쩌고 하는 뭐 좋네 안 좋네, 뭐 먹으면 뇌세포가 뭐 손상이 되네, 뭐 이런 뭐 라면이 안 좋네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기는 했는데, 그 당시 MSG에 대한 결론은 식품의약품 안전처, 식약처라고 보통 부르죠. 식약처나 미국 식품의약국 FDA라고 부르는 FDA와 세계보건기구 WHO가 공동으로 연구 발표한 자료에 보면 MSG를 평생 먹어도 솔직히 안전하다 그런 입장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수출용 라면입니다. 수출용 라면을 보시면 120g 정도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성분 분석표가 자세하게 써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소금, 프로틴, 단백질이 그람수만 나와 있고요. Instant noodle이라고 hot and spicy라고 써져 있어서 뭐 영어, 독일어, 네덜란드 말, 다음 프렌치 이렇게 써져 있는데 여기는 레시피가 좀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그 포장으로 봤을 때는 성분 분석표가 써져 있지 않습니다. 좀 특이한 거는 이 이슬람 사람들 위해서 할랄이라는 제품이라고 같이 써져 있네요. 먹을 수 있게. 국내산은 이렇게 조리법이 직관적으로 쉽게 알 수 있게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산도 보면은 성분 분석표가 없어요. 여기 보면은 그냥 원재료 정도만 써져 있고, 국내산 같은 경우는 여기 나트륨 함량이 표시가 되어 있네요. 국내산은. 자, 먼저 수출용 라면, 제가 마트에서 사가지고 온 라면입니다. 뭐 이렇게 세 두 가지 요렇게 똑같아요. 플레이크 같은 경우는 수출용은 이게 신라면이라고 영어로 써져 있고 베지터블 믹스라고 되어 있고요. 수출용 써져 있죠. 이게 수출용 써져 있습니다. 베지터블 믹스. 그리고 국내산은 그냥 플레이크 아주 심플하게 써져 있고, 이 스프를 보면 분말 스프거든요. 역시 분말 스프도 여기는 soup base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수출용 이렇게 써져 있지만 국내용은 그냥 분말 스프. 그리고 면 사이즈를 보면 똑같습니다. 똑같아. 누가 더 크다 그랬어? 수출용은. 수출용이나 국내용이나 똑같습니다. 사이즈 전혀 뭐 크고 이런 거 없습니다. 스프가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제가 수프를 한번 터볼게요. 국내용, 수출용. 여러분 보시면 위쪽이 수출용 플레이크고요. 요건 국내용인데 뭐 똑같습니다. 양이 오히려 더 적네. 응? 예전에는 신라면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적을 수가 있나? 그 다음에 이 분말 스프는 국내용입니다.
이 분말 수프에도 역시 뭐 포장 재질만 써져 있지 성분 분석표란 거는 없어요. 이거는 수출용 수프입니다. 수출용이라 써져 있죠. Soup base. 보시면 국내용이나 수출용이나 수프 양도 제가 볼 때는 비슷하고요. 수프 양이 조금 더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구별하기 좀 힘듭니다. 양이라든지 특별히 색깔로 봤을 때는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맛도 차이가 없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수출용 신라면, 국내용 신라면 사이즈 똑같다. 플레이크 소스 똑같다. 라면의 스프 용량이나 색깔 등 맛도 큰 차이가 없다. 박사님, 그레고리 박사님, 신라면 다 만들어졌습니다.
아, 신라면 먹고 싶었는데 벌써 다 됐나요? 아, 이 구수한 냄새. 역시 한국의 대표적인 매운맛, 스파이시한 맛이 코끝을 찌르는군요. 하하하하. 아, 보기만 해도 신라면의 이 매운맛이 느껴지는군요. 아, 맛있어 보입니다. 빨리 먹어봐야 되겠어요.
수출용 신라면 제가 끓여봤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우리나라 일반 신라면처럼 면발이라든지 국물 색깔 이런 거는 전부 다 비슷합니다. 똑같을 것 같아요. 맛이라든지. 이 면발 보면.
우와, 신라면이래. 대니 나도 먹고 싶은데.
아, 나 이거 지금 먹어야 되는데.
맛있겠다. 대니 나 한 입만 주면 안 되겠니?
아, 이거 매워서 못 먹어.
나도 먹고 싶다고. 나도 먹고 싶단 말이야.
이거는 매워서 한국 사람들 먹.
아, 나도 먹을 수 있다고. 나도 맛있게 먹고 도전해 볼 거야. 매운맛 좋아한다고. 좋아해요. 저도 매운맛 먹고 싶어요.
이거 먹으면 눈물 날 것.
눈물 나도 괜찮아. 눈물 나도 괜찮다고요. 나도 매운 라면에 도전하고 싶어. 도전하는 정신 아름답잖아.
그 정신은 상관없지. 지금 뜨거운 매운 신라면은 그레고리 박사님도 드셔가지고 땀을 많이 흘리셨는데 뭘 먹어보려고 그래.
아니요, 나 먹을 수 있다고.
아, 깜짝아. 신라면 매워서 너 이거 먹으면 저녁에 게살도 못 먹고 물만 먹고 잘 거야.
아, 정말로?
그래. 그러니까 내가 좀 이따가 맛있는 거 해서 줄게.
아, 신라면 먹고 싶은데.
여러분, 수출용 신라면과 국내용 신라면을 비교해보니 맛이 같대요. 대니 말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대니 인사드려야지. 혼자 먹으면 어떡해.
나 이거 먹고 있는데.
아니, 인사드리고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즐겁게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